잠깐만, 딜교를. 와! 와! 와, 씨, 뭐야, 아니. 와! 아이, 7렙 차이나 밀리오랑. 아니, 오늘 존나 잘하네, T1. 아니, 이번 연도는 진짜 다른데? 자르반 있네. 제이스로 캐리하기 5만원? 5만원 탈게요.
성태야, 나태도 아트록스 깎자.
아! 어떡해!
예전에 하던 거 깎기만 해도 좋을 거 같다.
나 룬 뭐지? 나 죽겠다.
이상한 거 깎지 말고.
나 죽겠다. 나 룬 뭐지? 어? 나쁘지 않을 수도.
맞서 싸울 때다.
느려졌을걸?
힘이 넘치다.
좋아! 나 라인 다 버렸어. 자꾸 이제 다시는 top 안 오겠지?
내가 길을 열어주겠어.
나 맞았어!
내 검으로 네 이름을 밝혀주마.
돌아와야지, 돌아와야지. 잠깐만. 아, 씨발. 아, 잠깐만. 이게 왜 또? 내가 돌아오기 전에 죽지는 않았을 텐데, 그지? 잡을 생각할걸. 7대2네? 뭐야? 가라고! 가라고! 돌아가라고! 씨발. 왜 이렇게 약해?
신챔 해봄 점치고 잘하고 재능 있음 한두 판 크게 똥쌈 자신 없다고 안 한담. 절대 못.
어? 아, 진짜 미안해. 아. 샤코야 미안해. 샤코 나갔네. <laughs> 아니, 무슨 느낌이 있는데 도대체 뭘 받길래 재능이 있다는 거야? <laughs>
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. 진보는 나의 힘.
이 새끼 잠깐만요. 이거 맨땅이에요? 잠깐만, 이거 맞아요 이거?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아니 이게 처형이야? 아 근데 아칼리 한 대도 안 때린 거야? <laughs> 아니 스킬 존나 많이 썼는데? 풀쓰고 다 했는데? 아니 어어어 뭐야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 잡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좆됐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님들아, 성태군 이 정도면 캐리 맞지 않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갑자기 좆됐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, 다 쳐맞.
남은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근데 top 무질하기에는 그 바뀌었으면 있잖아. 뭐야 씨발 숙련도. 해볼까? 아!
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.
잠깐만. 잠깐만. 너 저만 아니지? 이랩이 바로 찍히네? 이 새끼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분노가 좀 가득 찬. 뭔가 이상한데 이 새끼? 점멸 쓸 것 같아. 좆됐다. 안돼! 아 몰라, 라인 밀 거야 난. 이게 맞아, 늦었어. 넌 죽은 목숨이야. 아 씨발! 넌 경험치를 놓칠 것이야. 그러면 어차피 라인 CS 놓친 거보다 경험치 놓친 게 이렇게 3개 놓쳤어. 너 구 안 써? 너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떻게 한 것이나 방금? 얘 텔 있잖아. 씨. 와! 오! 오!
아! 니가 왜 안 나가! 이 새끼가? 어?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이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게. 역주행을 했어. 아니, 씨발, 당황스럽네. 어? 미안! 좀 잘 피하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스턴이 왜 이렇게 길어? 아니, 점멸 쓸라 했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
적이 전설 중 파괴되었습니다.
블러드 트레일.
제이스로 승리 미션 어려우면 그냥 팀 딜량 1등 하기로 바꿀까요? 유.
이게 진짜 나 제이스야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름표 있죠? 안 먹지, 블루? 내가 먹는다. 너 소세지 안 먹지? 너 닭다리 안 먹지? 내가 먹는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주로 차원문 없어져서 다행이다. 그거 있었으면 제이스 역할 없앨걸.
이 새끼 어디 갔어? 안 먹지? 두꺼비? 제가 먹기 전에 먹는다. 자, 레넥톤 bottom에 보일 것이야. 자, 합류했네?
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어디? 아니, 이거는 그 전에 좀 많이 틀었어. 아니, 텔 쓰는 거는 이게,
미션 성공.
고맙습니다.
미션 성공.
뭐 이 정도. 이 정도.
성태야, 니 폼을 보니까 확실히 잘한테 우승할 만해 보인다. 드디어 기동.
캐리 성공.
이 경기를 T1에게 바칩니다. 뭐 그런 거죠.